안녕하세요. 오늘은 꿈을 완성시키는 마지막 1% 정성을 쓰신 송수영님에 대해서 쓰려고 합니다. 예, 송수영님은 deed 정신을 전파하며 사람들의 인생 반전을 돕고 있는 deed 마스터이십니다. Deed는 do it done의 들이대의 약자로서 정성으로 꿈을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작은 것 하나라도 분야를 정한 뒤 정성을 다해 연습하면 서서히 자신감이 돌아온다. 자신감이 회복되면 표정과 얼굴빛이 바뀐다. 나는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해보지 않았을 뿐이다. 과거의 경험이 현재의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면 미래의 나는 지금부터 경험하는 것으로 만들어지고 지금부터 경험하는 것은 스스로 설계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은 스스로를 위한 정성을 다하는 시간이 있으신가요? 송수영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새벽이 좋겠지만 어느 때든 나홀로 있는 시간을 갖자. 나를 돌아보면서 내 삶의 이유를 적어보자. 내 삶을 무엇으로 채울지 생각해보자. 무엇을 할 때 가슴이 뛰었는지 정리해보자. 이것이 바로 나를 위해 정성을 다하는 시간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내가 속한 곳이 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라보는 곳이 나를 결정한다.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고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정성으로 다할 때 기회는 반드시 온다. 그리고 혹시 세일즈나 마케팅 하시는 분들 한번 잘 들어봐 주세요. 세일즈는 그 분야 최고 수준의 전문 지식으로 무장한 뒤 최상의 솔루션을 제시하는 전문가가 되거나 진실한 모습으로 고객의 마음을 얻어 인생의 동반자가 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최고의 마케팅은 현재 거래하는 고객이 다른 사람들의 손을 붙들고 다시 오게 하는 것이다. 고객의 가치를 진심으로 충족해주는 정성을 보이는 것이 바로 최고의 마케팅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한 가지 예를 들어주셨는데 리츠 칼튼 호텔의 서비스 3단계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가 반드시 고객의 이름을 부르며 따뜻한 마음으로 맞이한다. 두 번째, 고객이 표현하지 않은 요구까지 만족시킨다. 세 번째, 고객의 이름을 부르며 따뜻한 감사의 작별 인사를 한다. 그래서 오직 정성으로 진짜 입소문을 만들어야 소비자의 마음을 끌어당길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첫 번째 송수영님의 강의를 하시고 나서 꼭 강의에 있었으면 하는 네 가지를 정하셨는데 눈물, 회복, 결심, 나눔이 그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내 강의를 들은 사람이 자신을 다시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게 되면서 눈물을 흘리기를 바랐다. 그것을 통해 자기 꿈을 회복하고 그 꿈을 이루려고 스스로 변화하기로 결심하기를 희망했다. 그리고 그런 변화 과정과 결의를 함께한 사람들과 나누며 서로에게 힘과 격려가 되기를 소망했다.
여러분 자존심이 세신가요? 아니면 자존감이 높으신가요? 자존심은 타인과 비교하는 관점에서 자기를 높게 생각하는 마음이다. 반면에 자존감은 타인의 시선과 상관없이 자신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다. 짝퉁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내 자존심은 지켜줄지 모르나 자존감은 한없이 무너뜨리고 만다. 정성에는 세 가지 속성이 있다. 그것은 꿈, 사랑, 감동이다. 삶에서 기필코 이루어야 할 꿈이 있으므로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한다. 한 가지 재미있는 예를 들어주셨는데 숙종의 후궁이 된 동이가 달을 보면서 어떤 말을 했냐면 마음에 천한 것을 품으면 천해지고 귀한 것을 품으면 귀해진다고 말을 했다고 하는데 어찌 보면 그렇게 귀한 마음을 품어서 후궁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꿈은 정성을 낳고 정성은 꿈을 완성시킨다. 그리고 여러분들 명품 좋아하시죠? 왜 명품이 마음을 움직이냐 하면 그 사람의 혼이 들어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혼을 담고 진심을 담자. 사람들은 당신에게 감동할 것이다. 일상 속 작은 정성은 나의 평상시 태도를 의미한다. 평상시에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하는 태도를 지닌 사람은 주변의 모든 사람이 그를 성실하고 믿을 만한 사람으로 보게 만든다. 행운과 기회는 대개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전해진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나를 신뢰할 때 그들은 나를 추천해주고 나와 함께 일을 하자고 제안한다. 진심이 담긴 작은 피드백을 받으면 사람들의 마음을 활짝 열리게 마련이다. 일상 속의 작은 정성으로 미래의 커다란 꿈을 이루어줄 행운과 기회를 불러보자. 분야와 아이템은 달라도 목표는 사람의 마음을 열어 그들의 마음에 내 메시지를 온전히 전하는 것이다. 의미 있고 소중한 가치를 구현하려고 정성을 다해 간절히 집중하는 과정에서 나도 모르게 느껴지는 것이 행복이다. 긍정적인 감정을 경험하면 그 감정을 느끼게 해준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게 된다. 성품 가운데 가장 기본이 바로 경청하는 자세다. 진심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자 경청하면 문제의 핵심을 파악할 뿐 아니라 상대방이 나를 신뢰하고 좋아하게 된다. 사람들은 말을 잘하는 사람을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을 존경한다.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치기에 우리는 모두 리더다. 그래서 한 가지 재미난 예를 들어주셨는데 에디슨의 집에 불이 났을 때 그 에디슨은 어떤 마음을 먹었냐면 내 실수까지 모두 태워버렸으니 재난도 의미가 있다. 이제 모든 걸 새로 시작할 수 있으니 감사하다. 자신의 삶을 통해 가치 있는 무언가를 이루고 떠난 사람들의 공통점은 지속적인 인내와 집요한 끈기로 목표를 하게 계속 실행해 나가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의 결심으로 세운 소중한 인생의 비전만큼은 절대로 쉽게 포기하지 말자라고 하셨고요. 혹시 여러분들 스스로 자축하는 박수나 축하하는 박수를 쳐보신 적이 있나요? 송수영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자신을 격려하는 박수를 스스로 축하하는 박수를 보내본 적이 없다면 이제 일어나 박수쳐라. 지금은 비록 작아 보이지만 내 미래는 절대로 작지 않다. 내가 정성을 다해 움직이면 수면 아래에서 잠자던 내 능력이 깨어난다. 그리고 내 생각보다 훨씬 커진 나를 발견하고 깜짝 놀랄 것이다. 그래서 저도 스스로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를 보내면서 이 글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격려의 박수와 축하하는 박수를 보내서 훨씬 커진 자신을 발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에게도 스스로 박수를 쳐봅니다. 잘하고 있어 현재경, 잘했다 현재경, 앞으로도 이렇게 쭉 잘하자. 감사합니다 여러분.